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 당시에 그의 마음 가운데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강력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려나. 그래서 초대교회는 그 이 주님의 재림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과 혼선이 있었어요. 또 주님께서 너희들이 살아서 나의 옴을 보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언제 주님이 오시려나 하는 것 때문에 늘 어떤 그런 긴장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오시나 내일 오시나. 그러나 이제 문제는 그런 재림에 대한 열망은 좋지만 그 재림에 대한 열망 때문에 오히려 내 삶의 모습들이 더 형편없이 어그러지거나 삶의 모습이 뒤틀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오실 수도 있고 내일 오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그 일상을 흐트려서는 안 될진데 곧 오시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을 떠나버린다든지 버린다든지 포기한다든지 하는 것은 어리석은 결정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시와 때에 관한 것은 아버지만 아시지 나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이 우리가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종말론적 신앙, 언젠가 끝이 있다고 하는 이, 이 중요한 기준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 그럼 어떻게 사는 게 그 종말론적 신앙에 합당한 것이냐?
끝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열정은 어디서 샘솟는 것이냐? 어떻게 사는 것이 참, 참된 신앙생활이냐 이것이죠. 왜 신앙생활이라고 합니까? 신앙과 생활은 분리되지 않기 때문이죠. 신앙과 삶은 별개가 아니기 때문이죠. 신앙은 곧 삶이고 삶은 신앙이 되어야지 신앙 따로 삶 따로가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 따로 삶 따로를 우리는 종교 생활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종교인들은 종교의 삶과 우리 일상의 삶을 구분해 놓거나 그렇게 자꾸 어떤 거리를 떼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단이라든지 이게 잘못된 종교는 어떻습니까? 점점 우리의 삶을 현실이나 일상이나 가정이나 일터나로부터 분리하는 거예요. 집을 떨치고 나오라는 거예요. 일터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재산을 다 포기하라는 거예요. 어디다 포기하라는 거예요? 자기 발밑에 포기하래. 그 자기는 쌓아가지고 뭐 주체할 수도 없는 것 아니에요. 종말론적 신앙을 강조하는 이단들을 보십시오. 부동산 사모으기를 즐겨해요. 그 뭐 내일 모레 끝이 난다면서 그 부동산은 왜 그렇게 사모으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떻게 해야 그렇게 바른 신앙생활을 할 거냐? 오늘 바울은 두 가지예요. 가정에서 제대로 살아라. 일터에서 제대로 살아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정에서 제대로 못 사는데 무슨 신앙생활이냐? 그 얘기를 오늘 하는 것이죠. 일 절 이 절 한번 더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삼 절 한번 더 읽을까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라. 우리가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지금까지 다 가르치고 내가 왔지 않냐. 우리 신앙이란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진데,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게 도대체 뭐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기쁘게 하는 거 아니냐? 그럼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나님의 뜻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레위기에 보면은 레위기에 뭐 레위기 십이 장 십일 장 사십오 절 십일 장 사십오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왜 애굽 땅에서 불러냈냐는 말이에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불러냈다고 말합니다. 불러내서 뭐 하실 건데? 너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따라서 거룩이란 하나님과 인간이 맺어야 할 마땅한 관계를 회복하는 것, 마땅한 관계로 서로 지내는 것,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고 아들의 아들됨을 인정하는 것, 부모의 부모됨을 인정하고 자녀의 자녀됨을 인정하는 것, 그런 올바른 관계가 거룩이란 말이에요. 부부생활도 마찬가지로 남편의 남편됨을 지키고 아내의 아내됨을 지키는 게 거룩한 것 아니겠어요? 자, 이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는 우리가 신앙생활 첫날부터 끝날까지 잊어서는 안 되는 기초예요. 하나님의 뜻은 거룩하라다. 뭐 돈 벌어라, 잘 살아라, 행복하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행복보다도, 우리의 행복보다도, 우리의 성공보다도, 우리의 성취보다도 거룩이 먼저란 말이에요. 곧 거룩이란 바른 관계를 맺는 것, 그게 먼저라는 것이죠. 근데 그게 뭐냐면 음란을 버리라는 거예요. 음란을 버리라. 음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음란이라는 단어는 원래 우리 잘 아는 대로 포르노이, 포르네이아라는 단어인데 이게 포르노그래피라는 게 나오죠. 음란하는 것. 여러분, 거룩과 음란이 이게 반대는, 상반되는 길이에요. 음란이란 관계가 뒤틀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음란하지 말라고 말할 때 우상숭배와 음란을 같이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그러져서 하나님 이외의 것을 우상으로 삼거나 숭배하는 것들을 음란이라 말한단 말이에요. 그럼 부부관계가 있는데, 아내가 있는데, 남편이 있는데 다른 배우자를, 남의 배우자를 탐내는 것, 이게 곧 음란이고 간음이란 말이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거란 말이에요. 거룩한 것 제일 첫 번째가 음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가 그러면 어떤 시대입니까? 지극히 음란한 시대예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음란한 시대예요. 그래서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끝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음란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까지 내버려 둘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 음란은 돈을 정복하고 권력을 정복하고 종교와 사회를 점령하고 문화를 점령하고 모든 영역에 스며들었어요. 어느 한 영역을 버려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적 표현을 빌리면 음녀, 음녀가 이 세상 전체를 타고 걸터 앉아 있는 그런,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음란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독일학자 그 한 누군가요? 그 교수님은 우리 사회를 피로사회라고 규정했는데 이 피로사회가 된 결과가 뭐냐면 그게 폭력성과 음란성이에요. 사람이 점점 피곤하면 월화수목 금토 주일로 안 살고 월화수목 금금금으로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피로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너지가 다 빠져요. 그러면 새로운 에너지를 어디서 그걸 가지고 올 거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빗나간 방법을 택하는 게 우상숭배, 음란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그 성공을 위해 질주하는 사람들은 보면 뒤렇게 살그머니 그걸 들춰보면 다 음란해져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가보면 생활은 음란합니다. 권력에 많이 올라갔어요. 뭐, 뭐 정상에까지 올라갔습니까? 가보면 음란해져 있어요. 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뭐 종교, 자기 종교기관을 키우겠다고 불철주야로 노력하는 사람들 보면 살그머니 열어보면 음란해져 있어요. 밤에 안 볼 걸 보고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뉴스를 접한 게 그 미국의 그 유명한 이 종교 지도자들, 프랑스의 무슨 뭐 그 라르시 공동체 지도자, 뭐 장 바니에 이런 사람들조차도 그런 음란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진 것. 심지어 그 뭐 시카고 윌로크릭 커뮤니티 처치, 우리가 뭐 세미나도 여러 번 갔습니다만은 거기 빌, 빌 하이벨스 목사조차도 그런 이, 이, 이 추문이 이렇게 뒤에 나오는데 그걸 다 막긴 막았어요. 어떻게 보니까 또. 그게 우리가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음란이란. 그러니 자기가 이 음란의 영에 이게 자꾸 이렇게 시달릴 때 얼른 눈치를 채야 된단 말이에요. 나를 내버려 두지 않는구나. 내버려 두지 않는구나. 그 음란을 버리는 방법을 지금 육, 사, 오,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음란한 사람들의 특징이 아내를 존귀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그걸 이기려면 배우자를 거룩하게 대하고 존귀하게 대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음란이라는 게 이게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아내를 하찮게 대하고 성적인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걸 아내를 남편을 내 정욕을 채우는 수단처럼 생각해가지고서는 도저히 그걸 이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내를 존귀하게 대하라. 남편을 존중하라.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걸 그 배우자를 거룩하고 존귀하게 대할 때 이게 이게 음란에서 벗어나는 지름길이에요. 아내는 성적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돕는 배필이지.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방인들의 특징이 색욕을 따른다고 돼요. 색욕을 따르는 거. 여기 색욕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말이죠, 여러분 잘 아는 파토스라는 단어예요. 우리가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할 때 이 파토스를 쓰는데 이 사도 바울만이 파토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왜냐하면 이 파토스라는 단어는 헬라 문화권에서는 이게 일종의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좋은 뜻으로 쓰면은 우리가 영어로 패션이라고 번역을 해요. 그럼 열정 아닙니까? 패션. 근데 Passion of Christ 할 때 안 좋은 의미로 쓰이면 뭐예요? 고난 아니에요, 고난. 그래서 Passion of Christ 하면 예수님의 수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 패션으로 번역된 원래 뜻은 이 파토스인데 경험에서 시작이 돼요. 인간의 경험이 파토스란 말이에요. 인간의 생각이 로고스란 말이에요. 우리는 생각의 재료를 언어, 말씀에서 찾는 사람들이에요. 로고스에서. 근데 생각의 재료를 자기 감정, 경험에서 찾는 사람들을 이걸 파토스라 그래요. 근데 이 파토스가 점점 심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잘못된 욕망, 잘못된 어떤 충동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파토스라는 단어를 이 자기 서신서에서 딱 세 번을 쓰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쓰지 않았어요, 이걸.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헬라 소피스트들, 궤변론자들은, 특별히 이게 스토익 학파 이 금욕주의자들은 이 파토스를 부정적인 의미로만 썼었어요. 근데 이 바울이 그 단어를 pick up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좋은데, 첫째 로마서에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동성애를 말할 때 이 파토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고. 이 동성애를 말할 때 지금 이 하나님께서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뒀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번역된 욕심이 파토스예요. 충동대로 살도록 내버려 뒀다 이 뜻이에요. 욕망대로, 정욕대로, 색욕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는 것. 그 결과가 나중에는 동성애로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그가 어디서 쓰고 있냐면은 골로새서에서 이 파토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골로새 삼 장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할 때 여기에 음란과 부정과 사욕이라고 할 때 이 사욕이 파토스라는 단어예요. 충동적인 욕망.
성적인 충동. 그 다음에 세 번째 쓴 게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여기 지금 쓰고 있는 이 단어란 말이죠. 예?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이라고 번역이 돼요. 색욕. 이 파토스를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란해지는 건 간단해요. 우리 욕망대로 사는 것이 충동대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셔서 사람을 보고 음란을 품지 말라. 보고도 그런 성적 욕망을 자꾸 느끼면 이미 간음한 거다. 이렇게까지 몰고 가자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을 볼 때 그 영혼을 보는 걸 습관을 들여야 돼요. 왜 충동이 없겠어요? 충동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 충동에 빠져드는 게 문제죠. 아름다움을 보고 아름답다고 한다든지 무슨 뭐 그런, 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생각이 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면 뭐 걸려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이 들면 하나님, 내가 사람을 육체로 보지 않고 이게 영혼으로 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을 볼 때마다 자꾸 육체로 보지 말란 말이에요. 육체로 보는 사람은 여러분 이 저기 저 아무리 뭐 클래식 음악을 들어도 소용없어. 연주자가 조금 이 가슴만 이렇게 파놓고 해도 그것만 보고 앉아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 거룩을 따라간다는 건 우리가 충동적인 욕망을 따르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색욕을 따르지 않는 이게 신앙이지. 무슨 뭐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기도 많이 하고 찬양 많이 하고 또 음란한 짓 하는 사람은 한둘입니까? 젊은 애들이 실컷 몇 시간씩 찬양하고 몇 시간씩 기도하고는 가서는 또 뭐 엉뚱한 짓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결국 이 시대가 우리가 해야 될 것과 꼭 마찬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칠 절 팔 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에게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것은 우리를 예, 불결하게 내버려 두기 위해서 부른 게 아니잖아요. 애굽 땅이라고 하는 지극히 불결한 땅, 지극히 음란한 땅. 지금 사도 바울이 가는 헬라는 어떻습니까? 고린도가 됐건 그 데살로니가가 됐건 그 당시에 지극히 음란한 곳이란 말이에요. 거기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신전이라는 곳이 그게 지금으로 치면 사창가나 마찬가지예요. 신전에 있는 성창이라고 부르는 그 holy prostitute라고 부르는 이 성창들이 제사의식이 마지막에는 성관계를 갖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끔찍한 그런 시대에 거기서 구별된 삶을 산다. 따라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은 곧 음란의 길, 색욕과 정욕과 충동의 삶이 아니라 로고스가 지배하는 삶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
이 시대를 우리가 이기겠습니까? 다 졌어요 지금. 다 지고도 그냥 안진치하고 사는 거예요. 어디가 음란하지 않아요. 심각한 거니까. 모든 광고에는 성적 요소가 들어가야 되고 말이죠. 참 정말 그렇게 지저분해도 지저분한 걸 모르고, 그렇게 더러워도 더럽다는 것도 모르고. 제가 그러잖아요. 이게 바퀴벌레가 시궁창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고, 지 몸은 반짝반짝하게 닦긴 하는데 사는 곳은 그냥 시궁창이란 말이에요. 거기가 좋다고 여기가 좋사오니 거기서 뭘 더 돈 더 벌고 돈 뭐, 뭐, 뭐 거기서 좀 더 맛있는 거 먹고 거기 좀 더 좋은 옷을 입어 뭐, 뭐 할 건데 시궁창에서. 바퀴벌레가 그 시궁창에서 지, 자기 몸을 반짝거리는 거랑 뭐가 달라요? 하나도 다르지 않지. 그게 이 세상이 살아가는 실상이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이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음란과 싸우려면 백전백패입니다. 아무도 못 이겨요. 주님을 더 사랑할 때 이긴단 말이에요. 아내를 더 사랑해야 이긴단 말이에요. 자녀를 더 사랑해야 이기는 거예요. 근데 아내나 남편을 그렇게 성적 대상으로 여기고 뭐 자기 욕망이 충족 안 되면 다른 데 가서 채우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가정에 무슨 그게 거룩이 있겠어요. 그러니 정말 그리스도인들이요, 가정에서 정말 거룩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가정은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무슨 밖에 나와서 무슨 거룩이 있겠어요. 아내하고 한 몸이 안 되는데 어디 가서 누구랑 형제와 한 몸이 되겠습니까? 공동체가 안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냥 몽땅 다 위선을 떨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집에서 뭐 무슨 가족끼리도 하나 잘 안 되면서 어디 가서 무슨 하나가 되자고 무슨 그렇게 얘기를 해봐야 누구랑 하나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란을 떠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그걸 이기지 않고서는. 자, 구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가정에서 거룩을 회복하는 이렇게 구별된 가정생활. 또 하나는 이게 형제 사랑에 관한 건데, 이건 곧 이게 일터에서의 구별된 삶이란 말이에요. 일터에서. 일터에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안 되죠. 어떻게 사랑이 됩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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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괴롭히는 직장 상사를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말 안 듣는 부하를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그러나 그걸 실천해내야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말이에요.
뭐 어떤 저기 목사님 설교할 때 성도들 보고 정말 이렇게 누구를 미워하지 않으십니까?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뭐 어떤 할아버지가 한번 손을 들었대요. 정말 안 하십니까? 이렇게 미워하던 사람이 다 죽어버렸어요. <laughs> 뭐 그랬다는데 그 정도 되면 뭐 아무도 미워 안 할 수 있을까 모르지만 우리는 다 미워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사랑하기를 결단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랑하기로 결정을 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는 그, 그것도, 그것도 파토스에 끌려가는 거예요. 싫은 감정, 보기 싫은 그 감정, 그냥 이렇게 기도 막고 싶은 그런 충동에 그냥 끌려가 버리고 말죠. 그러나 우리가 형제 사랑을 안 하고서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뭐 죽을 목숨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십시오. 이게 십 절에 보면, 아니, 저기 십 절에 보면은 조용히 자기 일을 하라는 거예요. 조용히 자기 일. 자기 일을 꼭 남 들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꼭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조용히 일을 못해. 누가 보면은 일하는 것처럼 해요. 그런 사람은 퇴근할 때 옷도 걸어놓고 가더만. 퇴근 안 한 것처럼 하더라고. 그럼 맨날 와이셔츠로 출근해요. 저고리를 걸어놓고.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일터 생활, 가정 생활이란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아니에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조용히 일한다고 돼요. 조용히 일한다. 잠잠하게 일한다는. 나 무슨 일을 한다고 떠벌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 무슨 사역한다고 떠벌릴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는데 무슨 떠벌릴 일이 있어요. 교회가 뭘 한다고 그렇게 시끄럽게 하냐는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예수님 안 믿을 때 믿고 나서도 그런 기질이 쉽게 안 없어지는데 조용히 못해 뭘 이렇게. 어디 앉으면 내가 좌석을 좌지우지해야 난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에요. 그 어디 앉으면 술판에 앉아도 술좌석을 그냥 쥐고 흔들고 어디 좌석만 가면 그냥 흔들어야 돼. 근데 알고 보니까 안에 사랑이 없어 그런 거예요. 사랑받지 못한 충동이에요, 그것도. 그러니까 사람한테 인정을 안 받으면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나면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내가 이 일을 하든 저 일을 하든 좀 남들이 볼 때는 좀 어디 저런 하찮은 일을 하고 있나. 하나님이 맡기면 하찮은 게 어디 있어요? 인간이 맡기면 고급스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욕망을 채우는 일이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건 잠잠하게 조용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막 부산하면은 여러분 사랑받지 못한 애예요. 여러분들 그 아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냥 어디 가면 막 떠들고 막 그냥 막 그냥 사람들 앞에 군림하려고 나타나는 자도 보면 사랑이 부족한 거란 말이에요. 조용히 기도해야 될 사람이고 우리가 품어야 될 사람이고 그리고 예수님 만나게 해야 될 사람이라면 예수님 안 만나고서는 다른 해결되는 길이 없어요. 예수님에게서 그게 해결되는 유일한 길인데 그걸 안 하고 다른 곳에서 찾다가 음란에 빠지고 중독에 빠지고 그리고 그냥 이 공황장애에 빠지고 그냥 우울증에 빠지고 그런 거예요. 다 그게 원인이 보면은 엉뚱한 데서 그걸 찾다가 그게 안 채워지니까 생기는 다 병리 현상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알면서 그걸 이거 우리가 답을 못 찾으면 어디 가서 사람들이 그걸 찾을 수 있겠어요? 왜 교회가 소망입니까? 왜 그리스도인들이 소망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답을 아니까. 우리는 답을 찾았으니까. 우리는 문제가 해결되었으니까. 그래서 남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거지. 내 문제가 해결 안 된 사람은 매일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이미 모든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조용히 일하기를 힘쓰게. 근데 이게 왜 얘기가 나왔냐면은 이 그 당시에 재림에 막 이 잘못된 사람들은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일을 안 하면 누구한테 피해를 줍니까? 아니 공으로 먹고 살겠다 그러면 일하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그래서 무슨 그 종교 생활을 빙자해서 가가지고 말이죠. 뭐 무슨 나는 뭐 무슨 예배가 있는데 뭐니 해가지고 일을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가면 그 일을 누가 해야 되냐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자기가 예를 들어서 빠지려면은 충분히 그 일을 해놓고 빠진다. 내가 주일 성수를 하려면 주중에 남보다 두 배를 일하든지, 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가려면은, 예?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일해놓고 가든지, 이런 좀 뭐, 뭐 더 못해놓고는 자꾸 빠지면은 말이죠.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냐 이 말이죠. 그러면 거룩한 신앙생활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그거는 잘못된 종교생활이지. 그러고는 뭐 신앙이 좋은 것처럼 또 해요. 나는 주일 예배 안 빠집니다. 주일 예배 안 빠지고 일만 빠지면 뭐, 뭐 한 소, 뭔 소리예요. 제가 우리 그 큰애 제가 옛날에 그 뭐 결혼할 때 그랬어요. 뭐 이게 추석 연휴 뒤에다가 결혼 날짜를 잡았어요. 내가 불러서 얘야, 네가 사, 월급 주는 사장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라. 추석 연휴라고 일주일 쉬었는데 또 결혼한다고 일주일 휴가를 내면 네가 월급 주는 입장에서 기분 좋겠냐? 그러니까 그냥 신혼여행 딴 데 가라, 딴 데 가. 근데 큰애가 정말 제 뜻을 잘 쫓아줘서, 예, 그 다음 해 갔어요. 신혼여행. 일주일 이미 추석 연휴가 있는데 거기다가 또 이 주 하나 붙이면 보름 이상을 쉬어버리면 어느 사장이 기분이 좋겠어요.
그런 게 나는 바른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찾아 먹을 거 다 찾아 먹으면서 말이지. 또 무슨 신앙 얘기를 하고, 남 보고 조금 더 손해 안 보면서 신앙 얘기를 하고, 신, 손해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여러분 얘기 듣지도 마세요. 신앙인이 아닙니다. 남한테 시키기나 하고 말이지, 큰 소리나 치고 부리기나 하고. 직장에서 그런 짓을 하면 누가 그 사람 보고 이게 뭐, 뭐 관심을 갖겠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정말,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우리가 또 보겠지만 다음 주에 보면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오늘 여러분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십시오. 하루 금식해 보십시오. 배가 고프면 일하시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거룩이란 가정생활과 직장생활이 다 둘이 아니요. 거기서 거룩이 나타나지 않으면, 구별된 삶이 나타나지 않으면, 세상 기준보다 더 나은 기준이 드러나지 않으면 내가 신앙이 잘못됐구나, 이걸 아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정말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잘못된 종교인들이 본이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엉뚱한 종교인들이 마치 좋은 신앙인 것처럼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신 주님의 선포가 무슨 뜻인지를 온 몸으로 그 피와 물로 흘리신 피와 물로 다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에 붙들려 음란을 이기고 충동을 이기고 내 욕망을 절제하도록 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서 다시 한번 사욕을 죽이고 정욕을 죽이고 색욕을 따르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 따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말씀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